오! 자, 릴레이 다음 선수, 다음 선수 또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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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보라 치면서. 그래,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오, 누가 1등? 어, 그렇지. 이게 모델 워킹이야. 자, 오, 아싸. 호이 호이 호이. 와, 나이스. 나비. 오, 좋아요. 오, 날라오너라. 오예. 이리 날라오너라.
좋아하는 사람은 두 개 먹고 먹을 사람.
우리 손으로 직접 뜯어 먹어야지 맛있어. 그래서 일부러 반은 자르고 반은 안 잘라왔어요. 집에서도 안 하실 텐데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. 야, 이 용추계곡이 오늘 엄청 시끄러울 겨.
했어요.
예.
후회할 뻔했죠.
왜 안 와? 안 오기는 이 좋은 데를. 그죠? 예. <laughs> 예, 올라와, 올라와. 예. 할 뻔할 정도로 또 재밌게 놀았다 이거죠. 예. <laughs> 우후, 시원하다. 자, 건너올 수 있죠? 오, 맛있는 냄새 쫓아왔어요. 자, 오미자 막걸리를 놓고 우리 다 같이 입어요. 와, 예, 맛있게 드세요. 대한민국 시니어 여자 태권도 챔피언들이 다 모였습니다. 오.